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교육자료 전시회 사례 공유에 대해서 발표할 대구 장산초등학교 교사 전혜린.
대구 남산초 유지민입니다.
네, 저희는 작년 제오십 회 교육자료 전시회에 나가 사회 분야에 출품하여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이 경험을 살려 교육자료 전시회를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자료전을 대략적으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전의 목적은 어떠한 환경에서 지도가 어려운 상황에 독창적으로 수업 자료를 만들어 동료 교사도 쓸 수 있는 일반화가 가장 중요합니다. 작년 대통령상을 받은 자료를 보시면 한글 미해득 학생과 다문화 가정을 위한 타겟을 명확하게 설정하여 이 아이들이 누구나 사용하는 수학 익힘책이라는 자료를 활용하도록 하였습니다. 따라서 선생님들께서 자료전을 처음 시작하실 때 어떠한 학생에게 어떠한 자료를 투입하실지 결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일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대회 같은 경우는 올해는 유월 십일일에 서류를 제출하게 되고 유월 삼십일일에 출품작 반입 및 전시, 그리고 그 다음 날인 칠월 일일에 대면 심사를 하게 됩니다. 서류를 제출하고 나면 발표 또는 작품 전시에 초점을 두어 준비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이 넉넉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국 대회 같은 경우는 원래 팔월 중에 서류 제출을 마감하고 시월 중에 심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대구를 대표해서 전국을 출전, 대구 대, 출, 어, 전국을 출전하게 되면 대구미래교육연구원에서 유능하신 교장 선생님과 우수 교사분들을 매칭시켜서 여러 번의 협의를 거친 후에 수정 보완을 하게 됩니다. 대구 대회가 끝나고 전국 대회는 팔월, 팔월에 서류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대구 대회 끝나자마자 바로 준비를 하신다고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출품 분야 및 심사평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출품한 사회 분야의 경우 전국 열한 편이 출품되었습니다. 전국의 경우에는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일, 이, 삼 등급이 결정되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작년 사회 분야 심사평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실제 수업 적용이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만드신 자료가 실제 수업에 얼마나 적용될 수 있는지, 그리고 적용할 경우 얼마나 효과성이 검증될 수 있는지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출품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작년에 교수님들께서 최종 심사평에 내보내신 표입니다. 여기 보시면 가장 중요한 자료 제작의 목적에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자료를 제작을 하다 보면 그 자료의 양을 늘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경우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 자료를 제작하면 오히려 만들지 않는 자료만 못하니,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항상 자료 제작의 목적을 명확히 해주시고 자료를 제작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료전 주제를 선택하실 때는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사항을 반드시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자료를 만들면 어려움이 해소가 되는지, 그리고 교육과정과는 연계가 되는지, 기존 자료 중에 똑같은 사항은 없었는지, 시대적 흐름에 명확하게 부합하는지, 그리고 이 자료를 만들었을 때 체계적으로 구성이 가능한지에 생각하시면서 자료의, 자료의 주제를 선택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대구와 전국 자료전에 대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때 현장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대구 대회 때는 개별 전시 공간이 좁아서 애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옆 출품작들과 공간이 좁아서 발표자의 동선도 그 당일에 바꾸기도 하고 작품 전시도 세팅했던, 계획했던 대로 가지 못하고 바꾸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대기할 동안에 심사장에 자유롭게 출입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어, 태블릿 피씨를 많이 사용하거나 또는 접속이 불량되는 경우에 대비해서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에 반해 전국 자료전에서는 상대적으로 공간에 대해서는 제약이 덜했습니다. 넓은 공간을 활용할지에 대해서 신청 여부를 묻기 때문에 그것을 신청을 한다면 자료의 양이 크거나, 아, 자료의 양이 많거나 또는 크기가 큰 물, 그 작품들도 다 활용을, 아, 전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여유 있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심사장에 자유롭게 출입이 가능했기 때문에 한 번씩 다시 점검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전국 자료전이 교원대에서 열렸습니다. 그런데 교, 교원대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무, 무엇을 살 수 있는 공, 그 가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미리 준비를 해서 올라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심사장에서는 분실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관리자들이 다 관리를 하고 계시겠지만 어, 자, 자신들이 준비했던 자료들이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번갈아 가면서 좀 그 분실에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자료전을 실제로 준비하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까 같은 상황을 고려하셔서 주제를 선정하셨다면 역할 분담을 명확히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교육과정 분석에 따라 성취 기준에 모두 부합하는 자료인지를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 자료를 개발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보고서 양식을 정하셔야 하는데요. 에듀넷에 가시면 각종 보고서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한번 쭉 읽어보시고 아, 우리 팀에 가장 맞는 보고서 양식을 택하신 뒤에 자료 제작의 필요성과 목적, 과정, 실제가 드러나게 순서대로 보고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대구 교육자료전 때와 전국 교육, 교육자료전 때와 이름이 달라졌습니다. 어, 물론 내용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목을 딱 들었을 때 이 교육 자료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핵심적인 내용이 담길 수 있는 제목을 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용어 정의를 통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이해를 돕는, 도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 저희 사, 사회 같은 경우는 전학년, 즉 삼 학년에서 육 학년, 그리고 온오프, 그리고 수업 전중 후 과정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그 자료를 제작해 보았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설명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설명서의 가장 큰 핵심은 자료를 얼마나 명확하게 소개하는 것이, 소개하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료를 설명서만 봐도 아, 이 자료는 어떠한 장점이 있고 이 자료를 어떻게 사용하면 되겠구나 라는 명확하게 드러나는 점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저희는 이 자료 소개를 위해서 일일이 저희 자료를 캡처를 하고 이 자료 사용 방법을 순서대로 제시하였습니다. 또한 저희는 이것을 수업 전, 중, 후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다양한 자료의 예시 자료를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실제 자료를 활용하는 모습을 설명서에 실어 놓아서 어떻게 학생들이 사용을 하였는지 그리고 그 효과는 어떻게 검증되었는지에 대해 설명서에 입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차트에 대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차트를 작성을 하실 때 모든 내용을 담고 싶어서 욕심을 부리다가 이것저것 넣게 되면서 무슨 내용을 얘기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직관적으로 이 차트를 딱 보았을 때 어떤 교육 자료인지 눈에 띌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보조자료보단 주자료가 눈에 띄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양쪽 날개에 이렇게 보조 차트를 이렇게 만들어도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가장 궁금하실 점인 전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전시를 할 때는 얼마나 우리의 전시가 우리의 주제를 명확하게 드러낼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온라인 자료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를 대형 티비 화면이나 타블렛을 사용하여 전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선정할 때 아까 유지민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만약에 우리 자료의 크, 크기가 굉장히 크다면은 큰 자리를 먼저 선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우리 자료가 작지만 알차게 전시가 되어야 된다 했을 때는 그 점도 함께 고려하셔서 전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특히 가시면은 공간이 생각보다 너무 작거나 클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전시를 해보신 뒤에 실제로 가서 전시를 하셔야 당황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다른 곳을 보면은 이렇게 저희는 큰 곳을 마련해 놨지만은 실제로 작게 전시를 하는 곳도 있었기 때문에 자, 자료의 양보다는 질을 생각해서 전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할 것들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어, 준비물을 철저하게 준비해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미리 세팅을 해보고 발표를 해봄으로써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리스트를 다 적어 놓고요. 그리고 혹시 이것도 필요할까 하는 생각이 든다면 일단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발표와 발표 준비 그리고 동선까지 생각을 하셔서 팀원들이 어, 서로가 겹쳐지지 않도록 그렇게 동선까지도 생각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심사를 하기 전에 어, 다른 선생님 그리고 전문가들에게 어, 발표를 하고 또 자료에 대해서 소개를 했을 때 어떤 것들을 더 추가하면 좋겠는지도 들어보면서 조언을 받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예상 질문을 쭉 적으셔서 어떤 질문이 나올 것인지 미리 답변 연습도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발표 시나리오까지도 철저하게 저- 준비를 하신다면 심사 그 하실 때 발표 시간에 맞게 발표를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의 사례 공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